사 번 문제 설명해 줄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요거 길이를 뭐라고 뭐 A로 보고 얘를 B라고 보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거든. 그래서 요게 또 B가 되고 요게 A가 돼서 B점의 좌표는 A 빼기 B, A 플러스 D, B가 돼. 얘가 C고 얘가 D인 거야. 이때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가 B보다 작잖아. B보다 A가 더 크잖아. 그러면 이비는 A 더하기 B보다 작지? 얘가 뭐인 거야? 얘가 D인 거야. 근데 D가 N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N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거든. 그럼 B는 이분의 N보다 작거나 같은, 이분의 N보다 작은, B는 이비가 N보다 작다인 거니까 B는 이분의 N보다 작은 값입니다 하고 나오게 돼. 여기서 A의 개수 요거 봐봐. B를 K라고 가정하면, K라고 두면 A 더하기 K가 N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그지? A 더하기 K가 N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A는 엔 마이너스 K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고 A는 B보다 커야 되거든. 근데 B가 K라고 했으니까 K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럼 요거와 요거 사이 있는 값인 거니까 음, 크거나 같지 않아요. 큰 거예요. A 개수는 이거 빼기 이거 해주면 되지. 그래서 A 개수가 엔 마이너스 이케이개 나오게 돼. n이 이엠이면, 이 n이 이엠이면 b는 n보다 작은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 이엠이 몇 개 있으니까 이엠이 엔 마이너스 일 개 있으니까 이엠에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이 곱하기 이분의 m, 엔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요거 약분하고 나면 m, 엔 마이너스 일이 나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이엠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m 더하기 이분의 일보다 작은 자연수인 거니까 티 이엠 플러스 일은 시그마 k는 일부터 m까지 이엠 플러스 일 빼기 이케이가 되거든. 얘가 뭐 되는 거예요? 음, 이엠 플러스 일 곱하기 m 빼기 이에 이분의 m, m 플러스 일이 돼주면 되겠지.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하면은 이엠에 대한 제곱 m제곱인 거니까 m제곱, 음, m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 가나다에 들어갈 식을 다 찾았잖아. 가가 뭐죠? 음, 가가 엔 마이너스 일인 거죠. 에프엠이 엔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에프오는 사 나오고 지엠은 지엠이 나니까 이게 엠 엔 마이너스 일이네. 지육은 육, 오, 삼십 나오고, 다음은 H, M이 M제곱이니까 에이치 칠은 칠, 칠이 사십구 나와서 사십구 더하기 삼십사를 해주면 팔십삼? 음, 정답이 팔십삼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다.